정말 감사합니다.
들어와, 어서 들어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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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야, 어, 들어와라, 들어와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, 아, 그래, 그래, 들어와.
안녕하세요.
이쪽으로 들어와. 어, 그래, 너 들어오고. 어, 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아, 음식 나와요.
어.
플라워 피는 동백아일랜드 스프링에서 돌아올 거라 부산 지구에 만세 돌아이나네.
우와! 야, 오늘 여기 너무 좋다. 여기 너무 좋. 야, 홍 박사, 홍 박사 이거야.
홍박사는 이거야.
재밌게들 오셨어요?
어, 아, 오늘 아주 그, 어, 뭐야?
여기 계산서요.
계산서? 응. 최고, 최고.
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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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계산 여기 있다.
계산서.
아, 자, 그래. 아, 너무 좋아.
아이, 또 놀러 오세요.
어,
일, 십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, 백, 백만, 백만. 저, 저기요. 어, 제가 도, 도, 돈이 없어서 그러는데요. 저, 외상하면 안 될까요?
외상이요? 아니, 내가 당신을 언제 왔다고 외상을 줘요? 참 웃긴 사람이네 진짜.
응. <laughs> 그래, 그 마담, 아이 잘 먹었어. 오늘 정말 잘 먹었어. 야.
어머어머 어머, 이 사람들이 가긴 어딜 가요? 계산하기 전에는 한 발짝도 못 나갈 테니까 알아서도 해요. 김구나!
왜 부르셨어요? 아, 당신들 뭐야? 어?
저기요, 이분들은요, 이분들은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에요. 김 피디님, 김봉팔 피디님이라고 굉장히 유명하신데 모르세요?
김봉팔이든 봉구든 난 몰라. 김구나, 경찰 불러.
예.
아니, 저, 저, 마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경찰.
아이고, 저 그, 그런 일 가지고 무슨 경찰까지 부르고 그래. 아니, 내면 될 거 아니에요? 내면은. 예, 이거 봐, 홍 박사, 돈 얼마 있어?
돈이요.
어, 그래.
돈, 돈, 저 오만 원 있어요. 오만 원.
야, 야, 오만 원 가지고 밥을 사겠다 그런 거야? 어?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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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에이, 저기 마담, 이걸로 끊고요. 자요, 삼 개월로 끊어주세요.
알았어요.
저 김 피디님, 김 피디님 정말로 정말로 감사합니다. 저 이 은혜는 정말 이 세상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. 정말로 제 머리카락을 다 뽑아가지고 십칠 일이라도 틀어드릴게요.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, 김 피디님.
아, 예, 예, 예. 아, 감사합니다. 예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야, 스케줄이 그냥 팍팍 잡히는구나. 어? 야, 이번에는 말이야, 저 환갑잔치인데 그 장소가 그 저 구파발.
환갑잔치요? 환갑잔치. 저 그런데 안 가요. 저요, 저 방송국 피디가 출연시켜준다 그랬어요. <laughs> 앞으로 저 보고 싶으면요, 텔레비전을 켜세요. 그럼 제가 나올 테니까. 그리고 저는 두 번 다시 이곳에 안 올 겁니다. <laughs> 수고하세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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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, 야, 겨, 경인아, 야, 홍, 홍박,
홍 박사 그 자식 때문에 개털 돼가지고 밥도 못 먹고 오뎅으로 끼니를 때우네. 그렇지. 하영, 아 그나저나 술값은 카드로 긁긴 긁, 긁었는데 카드값은 뭘로 메꾸죠?
그걸 내가 알아, 자식아. 아유, 망할 놈의 자식 그냥 홍 박사인지 콩 박사인지 그, 그 자식아 꿈에 볼까 두렵다 그냥. 아유, 추워. 날씨 이렇게 추운데 그냥. 아, 그 기름값 돈 만 원이 없어가지고 차를 못 끌고 다닌다니 말이 되냐? 에휴, 이 빌어먹을 놈의 자식 그냥.
야, 어때? 승차감 죽이지?
좀 좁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어디야. 날씨도 추운데 집까지 편하게 가잖아. 안 그래?
그럼 맞아.
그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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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김 피디님 아니야? 김 피디님 맞지?
어디 어디?
저기 저기 저기. 야, 야, 빨리 차 세워, 차 세워. 아, 차 세워봐 빨리. 어, 자. 김 피디님. <laughs> 안녕하세요. 웬일이세요?
아, 아, 저 홍 박사, 자네 여기까지 웬일이야?
아니, 저는 집에 가는 길이에요. 어디까지 가세요?
아, 저 우린 지금
아, 우리 지금 좀 방송국 들어가는 길이야.
아, 그래요? 그러면요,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. 타세요.
어, 아, 아니야, 저, 저, 아이고, 뭐 자리도 없고 막 우리 그냥 택시 타고 갈게.
아유, 제가 술까지 얻어먹었는데 모셔다 드려야죠, 당연히.
아, 아, 아니, 아니.
아니, 타세요. 아니, 빨리 오세요. 괜찮아요. 에휴, 부담스러워하시고.
무슨 일이야?
야, 근데 뭐해? 빨리 안 내리고 빨리 내려.
아, 여기서부터 버스도 없어. 집에까지 어떻게 가라고?
맞고 내릴래, 그냥 내릴래? 빨리 안 내려?
야, 임마. 경인이 혼자 좋자고 그러는 게 아니잖아. 빨리 내려. 빨리 내려. 희진아, 내려.
나, 나도 좀 탈 데 있겠네.
아이, 홍 박사!
뭐야 진짜.